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예, 오늘 계속 예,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 일 목요일입니다. 아, 원문 음, 강독 연습 계시록 가지고 하는데 오늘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 여기 계시록 예, 이 장 사 절부터 이어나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음, 어떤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그랬죠? 음, 에페소스, 그렇죠? 이 장 일 절에 예, ταῖς Ἐφεσίναις ἐκκλησίας, 그렇죠? 예, 에페소 사람에게 관련한 그 불러냄 교회에게인데요. 이 장 삼 절엔 에 했다, πάστα 걸머졌다, σάς, 스 네가 실제 사실을 말해주는 거죠. 또 ὑπομονήν, 이건 아주 아래에 머무는 거. 아래에 머무니까 뭔가 눌리는 게 있고 상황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견디는 거예요. 견딤을 갖고 있다 네가. 그러니까 이 짊어진 사실은 이미 지난날 역사에 실제로 처음 있었는데 거기에 관련된 게 이제 이게 ὑπομονήν이에요. 이걸 네가 갖고 있구나. 이 걸머지는 게 이게 뭐 단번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 오래 되는 건데 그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또 여러 가지 예, 나쁜 상황들인데 그걸 ὑπομονήν, 아주 꿋꿋하게 이렇게 예, 견디는 거예요. 네가. 이건 현재 동사니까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또 διά 다음에는 통하여나 때문에 둘 중 하나로 보통 하죠. διά τὸ 목적격이니까 음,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름 내 그 이름 때문에 καὶ κοπιάκας, 예, 이게 지금 어근이 이렇게 예, 카파로 시작하니까 에자 하나는 과거의 뉘앙스를 하고 이 몸뚱아리를 예, 이 월, 월, 저희 동사의 어근을 갖다가 예, 그 다음 제일 앞에서 이렇게 두 개를 쓴 거예요. 그래서 καὶ κοπιάκας, 네가 쭉 음, 수고해 오는구나. 네가 쭉 코피 터져 오는구나. καὶ 그리고 οὐ 아니다. κεκμήκας, 역시 대가리가 카파로 시작하는 어근에 하나 더 써놓은 거죠. 그래서 καῖ가 됐습니다. 마스니 κάκασκεν 네가.
네가 완전히 그냥 그 뭐라 그러나요? 음, 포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지, 지쳐가지고, 예. 네가 아주 지, 지치지 않았다. 아주 낙담에 빠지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볼 이 장 사 절이죠. 음, 계시록 이 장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읽기가 된 분들, 읽기가 된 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거니까 가사 처음, 난생 처음 이 신약 원어를 보는 사람이라도 한글 성경, 한글 성경 펴놓고 견줘보시면서 그냥 설명만 들어도, 이거 뭐 글자 몰라도, 몰라도 설명만 들어도 아, 어, 우리말 성경이 어떠하구나 하는 걸 점점 점점 많이 바라보게 돼요. 번역이 잘 됐니 못 됐니, 그 다음 야 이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저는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지만, 이 우리말 성경을 잘 알고 뭔가 진리에 대한 깨달음과 막 사명감이 생기는 사람이라면 이 원어를 몰랐어도 제가 풀이해주는 말과 견주면은 물론 전폭적으로 자세히 속속들이 서기하듯 파헤치진 않지만 기초를 공부한 사람들 놓고 문장을 다룰 때 부담 가지 않게 견뎌 나갈 수 있도록 좀 훈련하는 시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배운 사람도 그렇게 우리나라 역본이랑 견줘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겠죠? 알, 에호, 카타수, 호티텐, 아가펜수, 텐, 프로텐, 아페카스. 천천히 읽어볼까요? 알, 에호, 카타, 수, 호티, 텐, 아가펜, 수, 텐, 프로텐, 아페카스. 이 장 사 절이 짧습니다. 그렇죠? 알 하게 되면은 이 앞에 문장이랑 반대라고 할까? 또는 관련된 강조라고 할까? 이게 아래, 이게 원래 알라자잖아요. 예. 기본꼴이 이렇게 알파라는 모음으로 끝나는데 다음 단어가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되면 이게 생략된다. 편집상 생략된 표시는 여기 아포스트로피 숨표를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나 몸뚱아리 하나, 모음 하나 없어졌어. 알파가 없어진 거죠. 알파요. 이건 지금 간단하니까 그런데 이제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될까 그 꼴을 자체를 보고서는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흐름을 봐야 되겠죠. 여기 에흐는 갖고 있다는 거죠. 소유. 알라, 알, 오히려, 오히려 반대로.
나는 갖고 있다. 카타, 무엇을 따른다, 무엇을 거스른다는 그런 거잖아요. 수, 너를 거슬려서, 너를 맞서서 갖고 있다. 어, 이거 좀 심상치 않죠? 호티아를, 그러니까 텐, 그 여자를 아가펜, 사랑, 네 그 사랑을, 동격, 텐, 텐. 어떤 사랑이죠? 프로텐, 첫째 것에게 속한 그 사랑을 아페카스의 완료동사죠. 현재 완료, 저 과거 미완료, 과거 미완료. 아참 뭐죠? 그 단순 과거, 부정과거라고 하는 거죠. 아페카스, 아피에미, 아페스, 아페카, 아페텐. 예, 부정과거 꼴이에요. 음. 네가 아페 뭐 내버려뒀다? 아니면 뭐 음, 이, 관뒀다? 아페카스. 예. 카스로 끝났지만 현재 완료가 아니고 부정과거꼴입니다. 음. 그 다음 이 장 오 절 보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무네모뉴에 운 퍼센 에크 페프토카스 카이 메타노에손 카이타 프로타 엘가 포이에손 에이데메 에르호마이수 타헤이 카이 키네소텐 리흐니 리흐니안 수 에크투 토프 아우테스 에안메 메타노에세스. 예. 오랜만에 한 줄 읽어봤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자, 그럼 한번 풀어보죠. 처음 읽을 때 첫 단어만 보지 말고 최소 그 다음 단어까지 덩어리를 볼 수 있는 말들로 이루어졌나 하는 걸 빨랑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분명히 운이 이게 접속사인데 얘를 이제 앞에 둬가지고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현재꼴도 되지만 동사꼴이거든요. 그래서 엡실론이 네가, 아참 그가, 무네모뇨 기억한다, 생각해낸다. 운 그러므로 포센, 이건 포 더하기 센이라죠. 센 하면 이게 전치사 꼬랑지로 방향을 가르치죠. 포는 이제 where, 어디로부터. 에크 페프토카스의 에크라는 합성어 프토, 프토라고 하는 몸뚱아리. 자, 이게 일단 과거로 되면은 이게 일단 엡실론 하나를 쓰고, 그 다음 완료될, 완료되려면 다시 하나 더 쓰는데 몸뚱아리 남자를 하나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페프토카스 이거 자체로 완전할 수 있어요.
πέπτωκας. 아, 근데 앞에 글자가 있지 않습니까? πόθεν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예. πόθεν. 어디부터, 어디부터. κας, 네가 쭉, 쭉, ἐκ, πέπτω. 이거 뭐죠? ἐκ πίπτω니까, 예, πίπτω 되면 떨어지는 걸 가리키죠. 예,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어떻게 떨어지죠? 예? 네가 σῶν 명령이죠. 그렇죠? μετανοῆσαι 싹 털어놓아라. 아직 이렇게 털어놓은 적이 없었어요. 에페소스 성도들이. 또 τὰ πρῶτα 그 맨 먼저 처음 그 ἔργα 일함들을 일함들을 ἐποίησεν 이게 동사예요. σῶν이니까 ποιέω 동사인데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뉘우쳐라 μετανοεῖ 마음 바꿔라. 또 여기서는 그 처음 맨 먼저의 그 일함들을 보여서 네가 해내라. 이거 참 말이. 자, 이렇게 접속사가 두 번째들 많이 오니까 A 되면 이렇게 한 번씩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가운데 대가 접속사죠. 전 이걸 그런데 정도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A 만약에 아니라면 뭐가 ἔρχομαι 내가 온다고 σοι 너에게 ταχεῖ 금세 순식간에 καὶ κινήσω 네가 긴 꼬랑지죠. 그렇죠? σαμενθῶ니까 네가 몸소 κινέω 흔든다면 뭐를 τὴν λυχνίαν 그 어떤 불 좀 불 켜는 거, 네 불 켜는 걸 어디로부터 ἐκ로부터 τοῦ τόπου의 곳 어떤 곳 αὐτῆς 그 자신의 곳. 여기 αὐτῆς 뭘 좀 뭘, 뭘 받나요? λυχνίαν을 받습니까? 아니면 여성이 돼야 되잖아요. 여성 단수를 앞에서 찾아야 되겠죠. 그 여자에 관련된 것, 그 여자에 속한 것을. εάν 만약에 ἐν μὴ 아니라면 예, εάν에는 이런 ἐν, εάν, μεν 아까 건 반대로죠. 그렇죠? μετανοήσας 네가 네가 마음 바꾸지 않았을지라도 뭐 그렇게 번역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음. 또 나오네요. ἀλλά 오히려 τοῦτο 이것을, 이건 중성인데 오가 이게 주격도 되고 목적격도 돼요. 주격을 넣으면 이게 맞지가 않죠. 왜냐하면 여기 εἰς가 이게 주어인데 이건 너잖아요. 너. 이건 뭐예요? 그예요. 그. 아무리 바꿔도 그 물건이 사람이 되고 사람이 물건이 되는 법은 없습니다.
ἀλλά 오히려 τοῦτο 이것을 ἔχ 갖고 있구나 σεῖς 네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육 절 계속 ὅτι 그러니까 아까도 여기 이제 ὅτι가 나왔었습니다. 음. 아까도 ὅτι가 나왔었는데요. 음. 어디 나왔었죠? 아까 처음에요. 이 장 육 절에 ὅτι 나왔고, 아, 앞에 있었나 보네. 예. 이 장 사 절에 ὅτι 나왔고, 음. ὅτι는 앞에 있는 이 주체 내용을 설명하기도 하고 한 통이 되기도 하는 그러한 고질적인 연약이 있죠. τοῦτο, 이거 투, τοῦτο는 το로 끝났으니까 이걸 인칭으로 바뀌면 나도 안 되고 너도 우리 너희도 하니까 이건 단순히 어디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투, τοῦτο 하는 게 중성 단수, 중성 단수. 물론 지시대명사죠. 이거 시가 아니고 이것을, 왜냐면 여기 εἰς가 주어니까 이건 너잖아요. 너. 여기 τοῦτο랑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에 가지고 있구나 너가. ὅτι 그러니까 μισεῖς, 에 이거 μισέω스 한 거니까 이게 뭐예요? 오 ὠμαὶ ἐέται 아니잖아요. ον ἐσεν ὀμενέτεον도 아니잖아요. μισέω, μισέω, 그렇죠? ον ἐς εν도 있고. 근데 이건 뭘로 뭘로 했나요? 다, 단수인데 μισέω 하게 되면 그렇죠? 오 에이스 에이, 오 에이스 에이 현재 동사 단수 이인칭 너가 εἰς 너가 미워한다 타 그것들을 그게 뭐죠? ἔργα 일함들인데 누가 그 남자들에 관련해서 일하는 게 νικολαταίτας의 니골라파라고 하는 이들 하 그것들을 또 내, 내가 또 나야말로 미워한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이 장 칠 절 한글 성경 펴놓고 보십시오. 제가 직역을 해드리고 약간 지금 설명을 해드리니까 눈치가 빠르면 금방 말씀을 점점 더 알아먹는 계기를 마련할 거예요. 물론 더 아주 잘하려면 직접 음 이제 이렇게 배워야 되겠지만, 자, 이제 이 장 칠 절을 또 간단히 살펴볼까 합니다. 이 장 칠 절. 첫 번째 에페소스 에클레시아 마지막 부분이죠. 한번 읽겠습니다. Ὁ ἔχων οὖς ἀκούσατό τι τὸ πνεῦμα λέγει ταῖς ἐκκλησίαις τὸ νικῶντι δώσω αὐτῷ φαγεῖν ἐκ τοῦ ξύλου τῆς ζωῆς ὃ ἐστιν ἐν μέσῳ τοῦ παραδείσου, παραδείσου τοῦ Θεοῦ. 예.
여기 호가 나왔잖아요. 관사 남성 주격이니까 그 남자가 호. ἔχον, 이건 동사 어근하면 ἔχω 하게 되면 ἔχω 하면 이제 갖는다 하는 그러한 사람일 텐데, 예, 여기 지금 ἔχον 하게 되면 온자니까 이게 분사, 몸뚱아리가 안 변했으니까 현재 분사, 물론 미완료죠. 분사에 뭐 그렇게 굳이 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 호자랑 요 호자랑 뒤에 그 온자가 뗄 수 없다면 성수격이 일치하면 돼요. 호자랑 요 온자가 똑같아요. 또 이것도 우수도 다 그래서 성수격인데 단수 사격, 그쵸? 남성, 남단사, 남단사. 그 남자가 어떤 남자 ἔχω 갖고 있는데 온이니까 분사 갖고 있는 중인 상태인데 뭐를 οὖς, 이건 귀의 복수죠. 귀의 복수. 귀들을 갖고 있는 그 남자가 어떻게 하라고요? ἀκουσάτω. 예. σάτω니까 예, 손사태 사토 사토산. 예, 긴 명령꼬랑제 사토. 몸소 몸소 ἀκούω 들어라. 아직 이렇게 들은 적이 없는 사람한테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제 뭐를 듣는지 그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티 무엇을 또는 어째서 그게 주로 많이 쓰죠. 무엇을, 그 다음 뭐예요? τὸ 그것이, 그것이 뭐예요? πνεῦμα 얼. 이거 어, 어떻게 됩니까? 음. 그 남자는 가지고 있는데 οὖς 귀를 가지고 있는데 ἀκουσάτω 들어라, 몸소 들어라. 아직 이렇게 들은 바가 없는 사람한테 들려주는 말이에요. 티 어떤 거 뭔가 τὸ 그 영을 그가 말한다. 누구에게? ταῖς αἰς니까 여성이잖아요. 그렇죠? ἡ ταῖς ταὶ τὴν αἱ τῶν ταῖς τας니까 그 여자들에게, 그 여자들이 뭐죠? 교회, 그 에클레시아들에게. 그 다음 τὸ 올챙이잖아요. 여기 조그만 올챙이는 에게로 번역한다고 했죠? το는 남성 단수니까 그 남자에게, 그렇죠? 그 남자에게. 그 다음에 여기 νικῶντι ὄντι니까 주격도 되고 목적격도 되잖아요. 그렇죠? 음, νικ는 νικάω 동사의 몸뚱아리가 안 변하니까, 그렇죠? 아, νικῶν 이기고 있는 중인 쭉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보시는데 쫙 이렇게 이제 이기고 있는 자에게 δώσω 명령이에요. 그렇죠? 쏘니까 예. 명령입니까? 아니면 미래입니까? δώσω 미래죠, 미래. 예.
미래꼴입니다. 이거 δώσω. 시그마 들어갔다고 무조건 이제 부정과거, 특수한 과거 완료꼴로 하면 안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νικ, 이건 이긴다는 뜻, 그 은트군요. 예, 이기고 있는 중인 상태 남자들에게. So 내가 도 주리라. αὐτῇ 그 여자에게. 인칭 대명사였잖아요. 아, 여기서는 그, 그 여자는 에클레시아밖에 없잖아요. 딱 보니까 알파 또는 엡실론자를 많이 들어가죠. 어떤 경우 몸뚱아리 꼬랑 사이에 집어넣기도 하고. 그 남자에게 주리라. 뭘 주죠? Φαγεῖν. εἰν자로 끝난 건 불정사예요. Infinitive. 토끼도록. 근데 이게 몸뚱아리가 아, 저 φαγεῖν이라고 몸뚱아리가 안 변했잖아요. 아 참 변, 변했죠. ἐστίω φάγομαι ἔφαγον. 몸뚱아리가 ἐστίω에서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딱 한 번 과거 완료가 되는 거예요. 일명 부정과거. Φάγω는 뭐죠? 뜻, 정말 뜻이요. Φάγω. 먹는다. 예. 처음으로 먹는 거. 아직 먹은 적이, 먹어본 적이 없는 건데 그걸 그 남자에게. 그 남자는 어떤 남자죠? 요 남아, 요 남자. 갖고 있는 뭐 우들을 어떤 우 들을 건지 말 건지 또는 아참 네가 들어라 뭔지를 그 얼, 그 얼이 말하는데 그것들 그 교회당들 안에 그 남자에게 이기고 있는 자에게 내가 준다. 그에게 φαγεῖν 먹도록. 예, 처음으로 딱 먹으면 끝나는 건데 어디로부터? ἐκ로부터 ἐκ τοῦ ξύλον 여에 ξύλον 이게 십자가라고 보통 말하는데 아참 여기 음, ξύλον이 ζωής는 생명이에요. 생명. 그 생명의 그 막대기 채찍 같은 거 <clears throat> 그 생명에 관련된 ξύλον 장대 막대기로부터 ὁ 그것은 저 여기 말하는 ξύλος가 되겠죠. 왜냐하면 ζωή는 여성이니까 이다 ἐν 안에 있는 거 μέσ 복판 그 παραδεῖσος. 예. παραδεῖσος가 이게 뭐 영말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음. παραδείσου παραδείσου. 음. 그 뒤에 하나님, 예. 하나님에 속한 예, παραδεῖσος는 어떤 거죠?
에덴 동산 할 때 그 동산 있잖아요. 동산 울돌. 그걸 이제 파라데이소스. 우리 보통 이게 영어식으로 파라다이스. 몸을 자기네들 맘대로 막 바꿔 치워버린 거예요. 우리 오늘 오랜만에 이 장 사, 오, 육, 칠 절까지만 일단 간단히 봤는데요. 한번 다시 읽고 볼까요? 음. 이 장 계시록 사 장 이 장 사 절 알 에호 카타수 호티텐 아가펜수 텐 프로텐 아페카스 문에 머뉴 에 운 퍼센 에크 페, 페 프토카스 카이 메타노에센 카이타 프로타 에르가 포이에손 에이데메 에르호마이소이 타헤이 카이 키네소 텐 퀴리 리흐니안 수 에크투 토프 아우테스 에안메 메타노에세스. 예, 오늘은 좀 간단히 이 장 사 절부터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까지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